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1장 4절에서 11절까지를 읽습니다. 1장 4절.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곳 더 보겠습니다. 주일 강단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옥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아침에 구원과 선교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자, 2025년 <clears throat> 벌써 4분의 3분의 1이네요. 그죠? 네 달이 훌쩍 지나갔어요. 예, 4월 마지막 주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짧은 네 달 안에 많은 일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 안에서 일어난 많은 참 힘든 일들, 또 우리 교회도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왔지만요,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정말 암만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그걸 생각하게 됩니다. 자, 오늘 고린도 후서 이 말씀은 <clears throat> 정말 고린도 교회가 숱한 어려움을 십자가와 부활을 의지해서 넘어서는 그 과정을 봤잖아요. 그러면 좀 뭔가 조금 편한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보니까요, 산 넘어 산입니다. 더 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번에 고린도 후서의 내용을 보면 내적인 어떤 그런 어려움은 아니고요, 밖에서 치고 들어오는 환난이, 고난이 있었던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나와 있는 그대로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4절에 모든 환난 말로 시작하죠. 그리고 환난 중에 있는 자들, 시작을 환난으로 시작합니다. 자, 5절 보세요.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고난이 넘쳐요. 6절 환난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끝에 가보면 고난이란 말이 또 나와요. 환난, 고난, 고난, 환난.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7절 보세요. 고난에 참여하는 자 나오죠. 8절 보세요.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 어느 정도 어려웠느냐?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그랬어요. 아, 이제는 더 이상 살 수가 없구나. 아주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9절에는 결정적인 말을 합니다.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자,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죽을 날만 기다립니다. 그러면서 10절에 큰 사망이란 말이 나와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죽음의 그림자가 덮친 거예요. 사망 권세가 이 바울팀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드라마틱하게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거예요. 이게 아마 예수 믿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축복이 아닌가요? 사는 날 동안 문제 없는 날이 없어요. 항상 문제입니다. 이런 일 저런 일. 정말 이 문제 속에서요, 우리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주셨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죠? 보화 되신 그리스도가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기 바로 나오잖아요. 뭐라고 그러죠? 모든 환난 중에서 능히 위로하시는 이가 계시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놀라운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모든 환난 중에 끊임없이 위로를 베풀어 줍니다. 자, 5절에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의 고난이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다른 데서 위로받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사람의 위로요. 자기 문제도 감당 못해서 허덕이거든요. 사람들은. 사람 바라보면 안 돼요. 우리 그런 경험 많이 하잖아요. 야, 저 사람이 나 도와줄까? 완전히 정말 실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사람 바라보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얘기하죠. 6절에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요. 와, 이거 대단한 말입니다. 환난을 당했잖아요. 그거 왜인 줄 아느냐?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을 주려고 그 어려움을 주신 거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위로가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내가 지금 문제를 만났어요. 근데 그 위로를 받게 하십니다. 왜요? 너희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다. 7절에 또 얘기하죠. 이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로 고난에 참여하는 자 된 것 같이 위로도 그러할 줄 앎이라. 이거 보통 은혜가 아닙니다. 고난이 왔어요. 근데 거기서 위로를 찾아냅니다. 이거는 세상 사람들은 절대 발견할 수 없는 엄청난 비밀이에요. 자, 우리가 로마서 8장에도 얘기하잖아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구 때문에? 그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이게 바로 십자가요. 이게 바로 부활이거든요. 그러면서 사망의 권세가 몰아닥쳤지만 10절에 얘기하잖아요. 우리를 건지셨고, 참 이게 너무 멋있어요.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과거로 돌아갑니다. 자, 이 말씀에서 우리는 뭘 보냐면요. 제사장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요. 에벤에셀 기억납니까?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미스바에서 그 어린 양을 딱 번제로 드리고 나서 받은 은혜예요. 그 엄청난 블레셋의 공격을 꺾어낸 게 뭐냐? 사람들의 노력이 아닙니다. 막 열심히 싸워서 됐다. 그것도 아니에요. 어린 양의 피를 드리고 번제로 완전히 태웠을 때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싸움이 벌어져요. 그래서 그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싸우지 않고 이긴 거예요. 그러면서 세운 돌이 뭐냐면 에벤에셀이에요. 아, 이거는 우리가 한 게 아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다. 이 과거에 나를 도우신 하나님이에요. 자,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은혜 베푸신 하나님, 제사장 그리스도, 과거 문제 끝. 그 다음에 현재를 보세요. 뭐라고 그랬죠? 또 건지실 것이며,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죠? 현재 문제 해결입니다. 이거는 선지자 그리스도요. 이거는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현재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모든 악한 세력이 공격하지만요, 하나님이 나서서 다 막아줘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십니다. 아멘. 예, 방패 되셔가지고 모든 적들의 공격을 다 막아주세요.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죽음의 자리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사자굴 속에 있는 다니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 도단성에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지만 그걸 다 막아내도록 불말불병거를 보내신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뭐죠? 자, 분명히 얘기합니다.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미래입니다. 미래는 뭐죠? 왕그리스도예요. 미래는 뭐죠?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이 가장 중요한 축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미래를 딱 준비해 놓고 계세요. 이름하여 여호와 이레입니다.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 이 엄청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끊임없이 붙잡고 인도하시는 그분이 누구냐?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한마디로 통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끝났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다 이루었다.
예, 모든 것을 내가 다 준비해 놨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담대하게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가 있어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이죠. 예, 틀림없습니다. 이번 주간 많은 어려운 일이 기다려요. 예, 또 강원도에 또 불이 막 일어나가지고요. 참 그쪽 지역에 도로가 차단됐더라고요. 막 그냥 끊임없어요. 불이 일어나고 사건이 터지고요. 우리를 슬프게 하는 너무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그젠가요, 제가 11살 먹은 자기 아들을 말을 안 듣고 거짓말한다고 야구방망이로 때려가지고 애가 죽었어요. 야, 참 이런 아빠도 있나요? 야구 선수였더라고요, 옛날에. 와, 이런 정말 참담한 일들이 매일 터지고 있습니다. 이 악한 시대, 이 음란한 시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으로 끌고 가는 악한 세력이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의지할 것은 아무도 없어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정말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낙심하지 말아야지가 아닙니다. 낙심하지 않게 돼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얘기예요. 뭐 때문에? 우리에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이 다 준비해놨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 어제 얘기했잖아요. 창세기 1장 27, 28절은요. 아주 영원한 우리 메시지입니다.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놓으시고 복을 주시고 그랬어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가 복을 향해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보화 되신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우리에게는 복이 쫓아옵니다. 돈도 오고요. 필요한 사람도 오고요. 또 뭐가 와요? 생육, 번성, 충만, 정복, 지배라고 하는 일이, 미션이 우리 앞에 딱 와 있어요. 내가 그거를 찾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너 필요한 거 다 준다. 일거리도 준다. 먹거리도 준다. 이 맛을 봐야 돼요. 제가 여러 번 얘기한 거 기억나네요. 어느 날 우리가 동대문구 장안평에서 신학교를 다녔는데 우리 안사람 다니는 교회 집사님 거기서 만난 거예요. 그 집사님은 저기 서대문 문화촌에 있는 분이거든요. 아니, 그 먼 거리에 있는 분이 왜 여기 왔을까? 보니까 이분이 우리 동네에다가 치킨집을 차렸어요. 그리고 나서 일어난 일이 뭐죠? 매일 통닭을 가져옵니다. 우리 신학교 때 고기 잘 못 먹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야, 먹는 것도 주시네. 그런 일이 너무나 많아요. 아, 과일이 오늘 먹고 싶다고 하면 과일로 들어옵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요? 느끼는 게 뭐냐? 앞서가시는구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 필요만 채우는 그분이 아니에요. 우리 앞으로 필요한 것까지 다 준비해 놓고 계세요. 우리의 문제를 아시고 우리의 문제에 답을 아시고 답을 주시고 앞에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왜요? 그분이 길이에요. 그분은 가이드가 아닙니다. 내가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자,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 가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걱정할 게 없습니다. 왜요? 앞서가시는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 광야, 그 광야길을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독수리 날개로 품어서 광야를 통과시켰다고 그랬어요. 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를 품어서 인도하시는 그분이에요. 아비가 아들을 품듯이 우리를 안고 광야길을 넘어갔어요. 광야 같은 세상 아무도 우리를 도와줄 리가 없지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일에 은혜를 주십니다. 어젯밤에 연락이 왔어요. 우리 러시아 페테르부르크 조정재 선교사님이라고 있는데 선교대에 왔다가 뇌경색 증세가 나타나가지고 저기 <clears throat> 어디죠? 거기야? 백병원? 일산 백병원에 지금 치료받고 있다고 해요. 매일 들려옵니다. 이런 소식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11절에 얘기하잖아요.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아주 놀라운 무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라고 이렇게 모아주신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흑암을 꺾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 앞에 당한 모든 문제를 뛰어넘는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왜 이 큰 은혜를 주셨느냐? 전 세계를 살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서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보화가 다 있고요. 그 안에 모든 축복이 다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이 사망 권세를 박살내는 오늘 한날이 될 줄 믿습니다. 완벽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1년이 벌써 3분의 1이 지나고 있습니다. 많은 문제가 있었고 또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많은 환난이 있었고 많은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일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지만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사망 권세가 온 땅을 덮고 있습니다. 흑암 세력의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흑암의 세력을 박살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최고의 선교의 길을 달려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앞서가며 모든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심을 믿습니다. 선교를 향하여 출발한 우리 파라미션 교회가 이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하나님이 이날까지 함께 하시고 축복하신 것처럼 이제 요 몇 달 동안 많은 혼란이 있는데 그런 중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지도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지도자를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조정재 선교사님, 예수의 보혈로 막혀있는 모든 뇌혈관을 뚫어주시고 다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하늘의 위로로 정말 성령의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에 일체를 부탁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그리스도 부활을 모시고 모든 문제를 뛰어넘기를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권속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